울산시 울주군 범서읍에 위치한 야산 등산로입니다. 휴일을 맞아 시민들이 가까운 산을 찾아 맨발로 등산을 합니다. 입구에는 벗어놓은 신발들이 가지런히 놓여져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몸에 묻은 먼지를 터는 장비까지 설치되어 있네요. 최근 울산 지역 도심 속 등산로에는 맨발 걷기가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실내 운동을 통한 건강관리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졌기 때문입니다. 이에 발맞춰 각 구군별로 등산로를 정비한 뒤 황토를 깔아 맨발로 걸을 수 있도록 하는 사례가 예.
저는 그냥 갑니다.
잇따르고 있습니다. 맨발 걷기는 발바닥에 지압 효과가 있어 혈액순환 개선과 피로회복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이외에도 자세 교정과 두통 해소, 그리고 소화 기능과 면역 기능이 향상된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특히 황토는 다양한 미네랄이 함유돼 있어 영양을 공급해주고 독소 제거와 함께 피부 탄력을 개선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황토 운동장에는 많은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맨발로 숲속을 거닐다 보면 심리적으로 마음의 안정을 주기 때문이죠.
첫째, 모든 지압점에 골고루 이렇게 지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온몸이 다 짜릿짜릿합니다. 그 건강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일단은 촉감이 너무 좋아요.
음, 음,
맨발 걷기에. 예, 촉감이 너무 좋고, 그리고 일단은 그늘이 있어서 참 좋아요.
음,
예, 그늘이 좋고, 위에 올라가면 운동기구가 있어가지고, 반쯤 올라가면 운동기구 타고, 운동하고 다시 또 이렇게 지압도 되고, 지압 기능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한번 와보고는 좋아서 매일 오게 됩니다.
예.
네.
이러다 보니 가족이나 친구들이 함께 모여 맨발 등산을 하면서 친목을 도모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구영리는 우리 막내가 살아요. 우리 친정 자매들이거든요. 가끔 한 번씩 이렇게 만나는데 언니들하고 오늘 소중한 추억 만들려고 구영리에 맨발로 등산이 있다 그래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너무 좋은 곳이에요, 여기가.
특별히 어떤 게 좋던가 맨발로 하니까?
아, 맨발로 하니까 이거 지압도 되고 진흙, 진흙을 직접 밟는 그 자체가 왠지 우리 어릴 때 놀았던 그런 느낌도 오고요. 언니들하고 같이 한 이 공간이 너무 좋습니다.
부모를 따라온 어린이들이 맨발로 등산을 하는 모습이 아주 깜찍하고 귀엽네요.
나도야. 이렇게 밟는 게 너무 느낌이 좋아요.
그래요? 또 걸을 거예요?
네.
음,
아, 조금 돌을 밟으니까 아픈데 그만큼 건강해지는 걸 생각하니까 또 맨발 걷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요?
친구랑 같이 또 만나니까 또 좋고 어, 이런 것도 좋은 경험이라는 거 알았어요.
맨발로 등산을 한 뒤 세족장에서 발을 씻고 나면 쌓인 피로가 모두 풀립니다.
신발을 벗어버리면은 저 흙을 밟고 있는 순간, 순간부터 피곤한 걸 하루 종일 이제 있어도 피곤한 걸 모르고요. 그 땅을 밟는 순간 어, 혈액이 묽어지면서 순환이 빨라지니까 이 겨울 돼도 열이 많이 나가지고 겨울에 모든 사람들이 뭐 겨울에 영하로 떨어지면 추워서 어떻게 하나 생각하시는데 해, 내가 해보니까 괜찮아요. 햇빛 받는 데는 영하로 떨어져 영하 사 도까지 떨어져도 할 수 있어요.
음.
그 순환이 잘 돼서 열, 몸에서 열이 많이 나니까 겨울에 여기 태화강에 내려가서 얼음 깨고 발 씻어도 괜찮아요.
울주군 범서 지역에는 팔백 명의 회원을 가진 맨발 동호회가 결성돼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맨발 걷기 너무 좋아요.
맨발 등산 너무 좋아요. 화이팅!
이제 맨발 걷기는 백 세 시대를 맞은 현대인들에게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